안녕하세요 여러분, Redtobe입니다. 오늘은 할 병맛 고양, 슈, 고양이 슈퍼마리오 입니다. 예. 예, 고양이 슈퍼마리오고요. 그럼 바로 Let's get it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제가 고양이고 이게 저장인 것 같고요. 온리 이거는 또 뭐야? 아, 이 주먹밥 뭐나 했네 또. 이건 안 먹는 걸로. 아니, 저기요? 저기요? 아니, 형 이거 어떻게 알아? 아, 아, 몰라. 아, 뭐야? 아니, 아니 이거 봐. 레 아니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? 아, 아, 씨, 발? 아, 이따 뭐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 어. 개빡치네. 어, 그래 이거지. 어. 저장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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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아, 야, 잠깐만. 아이씨, 아니, 아니, 야, 이거 화면이 너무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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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지금, 아씨, 아씨, 야, 아니 점프를 눌렀잖아. 아씨, 그래. 그래. 아, 이, 저거 어떻게. 야, 씨. 야, 야, 안 닿다, 안 써. 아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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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점프키가, 개 같은 거, 점프키가 왜 안 눌러지냐고. 나 점프키 눌렀는데. 아, 아니, 옌병? 아니, 씨. 아니, 저 스페이스바 눌렀잖아. 어. 쟤를 어떻게 가지? 아, 저, 어, 어. 아, 씨. 아니, 씨, 이거 개바잖아. 어, 마. 마, 이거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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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 아, 이거 어떻게 가야 돼? 아, 씨, 아니, 제, 제가 위로 가는데, 제가 도망가는데 저거 어떻게 가야 되냐고. 무빙, 무빙 지렸다. 안 지렸고. 일단 이거, 이거, 이렇게. 이렇게! 아, 점프키 눌렀는데, 아, 점프키 안 먹혀. 족같네. 엄마 족같다. 방향키도 안 먹히고, 점프키도 눌렀는데 점프가. 으아! 어, 뭐야? 어? 어떻게 왔누? 야야야, 이쪽 아니잖아, 야. 잠깐만. 야, <laughs> 씨, 씨. 아, 저거 어떻게 가지? 아, 이쪽이 아니야. 아. 아니, 저기 말고, 저기, 저기 말고. 쟤는 또 저기 어떻게 가? 잠깐만, 저건 또 어떻게 가? 아니, 저 벽을 어떻게 가냐고. 아, 저 벽 어떻게 가냐? 잠깐만. 대충 느낌. 느낌 알아, 느낌이야. 아, 아씨. 느낌 알게 뭔 느낌이야. 아, 어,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아니. 아. 잠깐만.
응? 이게 아닌.
이천 년 후.
잠깐만. 어, 뭐야, 어떻게 했노? 나 방금 어떻게 했노? 일단 저다. 이건 제투. <clears throat> 쟤 뭐야? 아씨, 이건 뭐, 아씨, 이거는 뭐 껌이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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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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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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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씨, 점프기가. 씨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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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어, 어, 빨리 가, 빨리 가. 아씨, 아씨, 아씨. 아니, 저기요. 저 아무것도 안 울었거든요? 진짜 똑같다. 그러니까 아니, 아니, 점프키를 눌렀잖아. 왜 점프를 왜 못하냐고. 어? 아니, 진짜 정말 똑같다. 내가 진짜 찐 병맛 게임이다. 갈 때는 천천히 가. 어, 어, 갈 때는 천천히 가. 갈 때는 천천히 가. 아니, 아, 제발 좀 여기 통과 좀 하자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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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, 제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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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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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, 아니, 야, 이거 개반데? 이거 어떻게 차야 돼? 야, 이거 자리 넥자 없어? 아니, 내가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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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아니, 이거 뭐야 또? 죽나?
씨발 똑같아. 이건 뭐냐? 어? 와, 진짜 안 해. 와, 진짜 안 해. 예. 아, 아, 아니 진짜, 아니 내가 이거 뭐냐? 야, 여러분 잠시만요. 아이씨, 존나 여기 어이가 없게 막히네. 여러분 잠시 평점 좀 볼게요. 평, 평점 있나? 종합평가. 죽이고 싶은 용수철과의 십선. <laughs> 어, 어, 추천. 아, 물으니까 죽이고 싶어. 아, 진짜 씨. 나도 하나 해야겠구만. 나도 평가를 하나 해야겠구만. 저도 이 게임 평가를 하자면요. 어, 와, 와, 정말, 정말, 못한 부분에서 이렇게 화난, 와, 정말 이렇게 화난다. 컴퓨터 뿌십 번, 뿌십 번, 네, 하하하. 예, 와. 와, 정말 이거보다 더 병맛 게임은 없을 거예요. 하하하, 씨, 진짜. 이 게임은 여러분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매우 재밌는 게임입니다. 꼭 해보세요. 저는 시간이 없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스트코케, 아, 내가 그렇게 게임을 잘하냐고. <laughs> 진짜 톡 갓게임 앙커 고양이 마리오 걔 꿀잼 잘 만들었어요. 미쳤습니다. 한 번쯤 꼭 플레이 해보세요. 이트도 꼭 조론. 이트? 귀여운 그래픽에 알 수 있을지 칠세이원과 동도 되는 것 같습니다.
아무튼 어, 예. 어, 개 병맛 슈퍼 마리오 고양이 게임이었다. 진짜 진짜 병맛 게임도 이런 병맛 게임이 없을 거예요. 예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음 또 똑같은 물러 병맛 게임을 찾아보고 찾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개도 하여튼 어, 병맛 게임 영상에서 봬요.